드립커피와 다르게 이제 매일같이 먹는 가벼운 커피와 다르게 이제 뭐 내가 라떼를 만들어 먹고 싶어요, 만들고 싶어요 그러면 어떻게 할 거냐면 에스프레소처럼 가늘게 간 커피를 사용을 해서 커피를 한번 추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어로프레스를 이용해서 에스프레소만큼 진한 커피를 뽑으려고 하는데, 사실 이게 이제 온도 유지도 그렇게 뜨겁게 되지 않는 데다가 너무 가늘게 갈면 추출도 잘 안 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했을 때 에스프레소 굵기로 간 커피를 일단 사용을 해서 이제 커피 추출을 준비해 주실 건데, 거꾸로 꽂은 에어로프레스에 약 2잔 분량, 즉 커피에서 더블샷에 해당하는 약 18g에서 20g 정도 커피를 붓고 똑같이 사전 추출을 해줄 겁니다. 근데 이번에는 이제 충분히 교반을 해야 되기 때문에 사전 추출을 하지 않고 물을 붓고 충분히 교반하는 것으로 대체하려고 합니다. 사전 추출을 하나 안 하나 크게 차이는 없거든요. 물론 좀 더 진하게 나올 수는 있지만 어차피 여기서 시간을 끌 거기 때문에, 자, 그래서 보시면 이렇게 에스프레소로 갈면 커피가 떡져서 안에서 굳어 동글동글 돌아다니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에스프레소 정도로 갈았을 경우에는 이게 풀어질 수 있도록 최대한 정성스럽게 섞어주시면서 커피가 완전히 잘 섞이도록 해주시면 됩니다. 자, 보셔서 커피가 완전히 풀어지고 반응이 잘 됐다는 걸 확인하시고요. 자, 이 상태에서 약 1분 30초 정도 기다려줬다가 여러분들이 맛에 따라서 결정하시면 됩니다. 저는 1분에서 1분 30초 정도 충분히 교반을 한 다음에 이제 추출을 할 겁니다. 커피가 매우 가늘기 때문에 커피를 추출할 때 이게 물이 잘 안 빠지게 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힘을 좀 세게 써야 되는데, 저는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이제 투명한 서버를 사용하는데 너무 힘을 주게 되면 서버가 깨질 위험이 있으니까 집에서는 오히려 이제 이런 커피용 피처라든가 튼튼한 머그잔을 받치고 하시는 게 좀 더 안전합니다. 그래서 이 상태에서 천천히 힘을 가해서 커피를 밀어내 주시면 매우 진한 커피를 얻으실 수 있게 됩니다.
자, 완전히 커피가 추출됐고요. 보시면 크레마처럼 이렇게 약한 크레마도 보실 수가 있게 됩니다. 이 상태에서 보시면 매우 진한 커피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원하시면 물을 넣으셔도 되고요. 여기다가 우유를 넣으실 수도 있습니다. 저는 우유를 한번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약 우유를 150ml 정도 추가를 하시면 드립커피로 만든 것보다 훨씬 진한 색의 카페 오레가 만들어졌겠죠. 그래서 요걸 가지고 이제 그 집에서 에스프레소 머신이 없는데 내가 카페 오레나 이런 걸 먹고 싶어 했을 때 이 에어로프레스를 활용하시면 이제 충분히 진한 커피를 만드실 수 있기 때문에 그 카페 오레도 즐기실 수 있고 다양한 커피로 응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항상 제일 좋아하는 거는 에어로프레스는 청소가 매우 쉽습니다. 그래서 자, 추출하고 나서 딱 떼어내면 이렇게 깨끗하게 커피 퍽이 떨어지기 때문에 이것만 가볍게 설거지 해주시면 다시 또 연속으로 사용하셨을 때 커피 맛에 이상 없이 커피를 잘 추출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에 이제 얼음도 넣고 저는 달콤한 설탕도 넣는 걸 좋아해서 설탕 시럽을 좀 넣고 충분히 저어서 먹어보도록 하죠. 에스프레소 머신에서 뽑은 것만큼 진하지는 않지만 충분히 카페 오레 맛은 납니다. 충분히 나가서 사 먹지 않아도 집에서 카페 오레 정도는 맛있게 해 드실 수 있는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에어로프레스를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